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선택을 할 때도 있고요. 또 큰 결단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그 결과는 너무나도 크게 달라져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그 성공을 기준으로 선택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가 생명과 복의 기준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잠언 8장은 마치 지혜가 한 인격체가 되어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외치는 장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라는 것이 마치 하나의 사람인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지혜롭게 살아라라는 교훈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신, 우리를 부르시는 영적인 초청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8장의 내용을 조금 더 설명하자면은 8장을 먼저 이해하기 전에는 7장의 내용과 연결해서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가물가물할 수 있겠지만 7장의 내용은 간교한 여인이 젊은이를 유혹해서 멸망케 하는 내용이 바로 7장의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8장은 이것을 반대로 지혜를 통하여서 지혜를 한 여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여인을 통하여서 자신의 가치와 유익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장은 간교하고 음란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은 8장은 그와 대조되는 이야기로 계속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8장을 통하여서 결국에 9장을 결론을 내면서 지혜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설명하기 위한 그 장이 바로 8장의 내용입니다. 8장에서는 지혜가 이제 길거리, 성문 어귀, 또 사람들이 오가는 모든 장소에서 외친다라고 초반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7장에 보면요, 7장 특히 9절에서는 이 음녀가 언제 사람들을 유혹하는지 나옵니다. 그것은 저물 때, 깊은 밤에 사람들을 은밀히 유혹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8장에서의 지혜의 모습은 사람들이 오가는 모든 시간과 또 그런 많이 모이는 그런 장소에서 공개적으로 초청을 하고 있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은보다, 금보다, 보석보다 더 귀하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혜라는 이 단어를 받아들일 때 어떠한 단어가 먼저 떠오르냐면 똑똑하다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롭다 하면은 똑똑하다. 이것이 우리 안에 조금 먼저 생각하는 선입견일 것입니다. 그런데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똑똑한 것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바른 삶의 원리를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세상 한가운데서 우리를 지혜로 불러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특별히 12절부터 21절까지 그 지혜의 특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악을 미워하고 정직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지혜를 통하여서 권세와 부귀, 영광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는 매사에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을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참된 성공은 지혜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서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성공을 기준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말해서 세상적인 성공조차도 오늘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느냐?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하여서 그것을 선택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권력과 재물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는 성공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흔들리지 않는, 마치 반석 위에 세워준 집처럼 흔들리지 않는 참된 복임을 오늘 잠언 8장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의 가장 핵심적인 한 구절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것이 잠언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그런데 오늘 8장 후반부는 이러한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모든 이 지혜가 언제부터 있었느냐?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이 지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이 세상과 함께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창조 질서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이 지혜를 따른다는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창조 질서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35절, 36절의 말씀은 이렇게 결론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5절, 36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지혜를 따르는 자는 생명을 얻고 복을 누리지만 지혜를 거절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의 영혼을 해하며 사망을 맞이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을 모를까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이 중요하고 세상적인 그 기준을 버려야 된다는 것을 모르진 않을 것입니다. 무엇이 어려우냐? 바로 하나님의 지혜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막상 세상의 어떤 상황 가운데 앞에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인지 아니면 우리의 욕심과 또 세상의 기준으로 선택하는 그 과정인지 그 순간의 선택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어제의 말씀과 동일하게 이어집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때 무엇이 지혜인지 무엇이 세상의 기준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나와 있으십니까? 그냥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그것보다 더 큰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오늘의 삶 가운데 내 안에 거하시는 그 기쁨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오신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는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의 기도를 통하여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거하실 때 나의 오늘 하루 중에 거하는 모든 순간순간의 선택이 내가 바라는 기준에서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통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자리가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수많은 선택을 하실 것입니다.
그 많은 선택 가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편리함과 욕심의 길을 선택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하실 것입니까? 지혜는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며 말씀을 붙드는 삶이 지혜라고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자리가 바로 지혜를 붙드는 자리에 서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감사함으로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은보다 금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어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